저는 웨이스트 크리에이션의 짱구 홍경호입니다. 제가 이 일은 실제 뛰어들어서 접해서 한 건 한 20년 정도 됩니다. 20년 뭐 그렇게 긴 세월은 아니죠. 그 누님이 뭐 한 20여 년 넘게 꾸준히 기부를 하고 계셨어요. 그 월드비전에서 연락이 왔어요. 이런 제품인데 한번 개발을 같이 하나 안 해보겠냐. 제가 전문 아닙니까? 그런 쪽에서는 또. 그러니까 월드비전하고 저 같이 노력해서 이렇게 좋은 작품을 만들게 된 거죠. 5개를 만드는데 거의 한 8시간 손으로 일일이 그 바늘질도 한 땀 한 땀씩 해야 되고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. 저는 하루팔찌 만들 때 뭐 힘든 거 모릅니다. 예. 내 마음이 무거워지면 일도 힘들고 뭐 제품도 잘 안 나오고.
Oh, my pretty baby.
베지톨 가죽은 천연 소가죽 거포면을 가지고 이제 만드는 건데 무두질을 한다 그래요. 참나무에서 나오는 그 천연 염료를 가지고 무두질을 해서 만들어낸 거기 때문에 인체에 굉장히 무해한 그런 가죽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, 그 친환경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차별화되는 부분은 이게 사람의 손때가 타고 공기와 접촉을 하면서 부드러워지고 색이 점차적으로 서서히 변해가요. 최종적으로 진한 갈색으로 가면서 고풍스러운 그런 느낌이 나는 거죠. 가죽 자체가 내 인생하고 같이 변해갔다고 보면 됩니다. 네, 제가 이 팔찌를 만들면서 이 기부하시는 기부자님들이 진짜로 차면서 행복하고 주면서 뿌듯하고 누구한테 나눔을 줄 수 있었다라는 그런 희열을 느낄 수 있는 팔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